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방등경 간경 제 998일째 되는 날입니다. 오늘도 방등경 학원 16 수미장분 중에서 네 번째 품인 다라니품 강의합니다. 페이지는 495페이지부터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495페이지 하기 전에 그 전에 494페이지 아랫부분에 글자 두 개 안 한 거 있죠? 자, 그때 모든 용의 무리와 건달바들이 각각 이렇게 말하였다. 그때 누가 얘기했냐면 그 전에 약생 건달바가 얘기했죠. 예, 얘기를 하고 부처님께 맹세하고 그 다음에 다라니를 외웠습니다. 그 다라니를 외우면 나쁜 무리의 그 왕이나 국왕이나 또는 부처님을 믿고 따르는 그런 많은 <clears throat> 제자들, 착한 제자들, 그리고 그들을 보호하는 하늘의 선신들, 이런 선신들을 다 이제 보호하기 위해서 하는 거죠. 그때 모든 용의 무리와 건달바들이 각각 이렇게 말하였다. 원컨대 저희들을 놓아주십시오. 예, 그 용들을 이렇게 가다 놔는 것 같습니다. 예, 저희들 풀어주면은 만약 나쁜 찰저리 왕이 법을 위반하여 폐악을 부리거나 법보와 성보를 괴롭히고 어지럽게 한다면 저희들은 바로 맹세에 순종하여, 그 위에 맹세를 누가 했습니까? 건달바, 약생 건달바가 했잖아요. 약생 건달바와 행구와 같이 저희들도 그에 순종해서 돌아오게 사오니 저희들로 하여금 각자의 궁중에서, 각자의 궁중에 이제 그 자기들이 있는 궁이 있어요. 궁에서 자유롭게 유희하고 노래하고 춤추면서 즐거움을 느끼게 하여 주십시오. 왜 춤추고 노래하는 자들은 누구냐? 건달바들이. 건달바 음악의 신들은 그렇게 아주 즐겁게 지내는 무리들입니다. 그럼으로써 <clears throat> 같이 함께 그 위에서 얘기했던 그 다라니, 약생 건달바가 그 얘기했던 그 다라니를 함께 이제 수지하고 외우겠다. 그럼으로써 누구를 보호하겠다? 많은 착한 이런 수행자들, 그런 자들을 보호하겠습니다 하는 내용입니다. 자, 오늘은 또 더 나아가서 이제 각종 보살들이 등장한다 했잖아요. 이제 드디어 이번 페이지에서는 지장보살이 등장하네요.
그때 지장보살 마하살이, 지장보살은 어떤 분입니까? 지옥의 앞에서, 지옥의 앞에 계시면서 모든 중생들이 지옥에서 다 나올 때까지 눈물을 흘리고 기다린다 그랬죠. 그 중생들, 지옥 중생들을 제도하시는 분이다. 근데 그분이 지장보살 마하살이 합장하여 부처님께 예배하고 이렇게 설했습니다. <clears throat> 세존이시여, 저는 모든 삼매로서 신통에 유의할 수 있고 이제 또 당장이라는 그 당이 깃발당자죠. 깃발당자고 장자가 이제 이렇게 큰 이 막대기죠. 큰 막대기. 깃발단 큰 막대기 다라니, 큰 다라니. 어쨌든 간에 이름이 당장 큰 다라니요를 외우고자 하나이다. 이 당장 큰 다라니 문을 한 번만 귀에 듣기만 하여도 모든 귀병이 다 제거되고 참 좋네요. <clears throat> 탐욕과 썩냄과 어리석음을 따위의 번뇌도 병도 모두 제거되므로 아주 훌륭한 겁니다. 설령 그 병이 다 없어지지 않더라도 가볍고 적어지게 할 수 있으며, 나아가서 이 주문을 해피에 불어넣어서, 해피라고 하는 것은 바다에 이제 그 위, 바다 위죠. 위에 불어넣어서 <clears throat> 100,000번으로 안선하고, 100,000번으로 안선하고 편안하게 선정에 든다는 뜻이죠. 하고 또 왕고에 바르면, 큰 대북에다가 이걸 바르면은 그 소리가 들려서 그 북소리에 북에다가 이렇게 바른다는 말은, 북에다가 소리를 바른다는 말은 북소리 들리게 하면 같이 북이 울리겠죠. 공명에서. 그 왕고 소리를 듣는 자는 모든 탐욕과 썩냄과 어리석음의 번뇌병이 다 적어지는 동시에, 그러니까 탐심과 썩냄과 어리석음은 번뇌인데 그 번뇌는 사실 병이에요. 사람들 병인데 그것이 적어지는 동시에 완전 사라지는 것은 알겠지만 적어져도 그게 어디예요? 불법에 대하여 청정한 신심과 공경하고 애락하고, 애락 아주 즐긴단 말이죠. 사랑스럽게 즐기고 희한 마음을 내요. 아주 희한 마음을 내요. 희하다 말은 기쁘고 아주 감동받는 거죠. 그런 희한 마음을 얻으며 또 용맹스럽게 법행에 수순하여 법의 행에 수순하여서 후세를 깊이 믿고, 후세를 깊이 믿는다 말은 뭐냐? 후세 내세를 믿는다 말은 뭐냐면 인과를 믿는다. 인과. 인과의 도리를 믿는다. 인과의 도리를 안 믿으면 막행막식합니다. 내 죽으면 뭐가 있을까봐 하면서 막 죄를 지르, 자기 마음대로 막 죄를 지르는데, 인간을 믿는 사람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내가 잘못한 짓을 지으면 반드시 그것은 그 언젠가 내가 괴로움을 당할 수밖에 없다. <clears throat> 심지어는 수많은 그 지옥에 들어가서 끝없는 생사윤회를 거듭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하면서 감히 그 죄를 지으려고 하지 않는다. 그렇습니다. 생활이 풍족하게 되고 여러 사람이 애락하여 모두 보기를 기뻐하나이다. 누가 얘기했습니까? 지장보살이 얘기한 겁니다. 그리고는 지장보살이 <clears throat> 주문을 외웠습니다. 지장보살 주문이 무슨 주문이요? 이름이 당장 큰 다라니요. 당장 큰 다라니 주문을 외웠습니다. 또 주문을 같이 함께 보겠습니다. 다지타 분가바 말제 아로바 마제 기다라부 <clears throat> 혁파 나근지 구나마 설레 마한 노래 교하라나지 영차 발미 발라하라 륜미 피 가락이 리미로 헤다 하라비 영가라소 <clears throat> 바가나자 리니 안타 척서리 가라부스 게사로헤 삼마제 두바리 사바하. 네, 이렇게 글자가 아주 작아서 스님이 읽기가 참 힘듭니다. 옛날에 잘 읽어도 이제 안경 안 쓰고 읽어보려니까 힘들어요. <clears throat> 자, 그렇게 주문을 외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무진이 보살이 자리에 일어나서 이제 뭐 지장보살, 관세음보살, 이제 나중에 관세음보살까지 나옵니다. 지장보살 나왔지요. 예, 그 다음 이제 무진이 보살이 또 자리에 일어나서 다 훌륭한 보살들이죠. 꼭 오른 어깨를 드러내어 합장하고 부처님께 사례했습니다. 원컨대 부처님과 대중들은 수의하소서, 기뻐하소서. 이제 또한 말씀드리고자 하는 다라니는 자기가 말씀드리는 다라니가 이름이 참 길어요. 무진이 보살이 하는 다라니는 일체 열애 은 음성 발 단계 많이 많이 원안 다라니. 참 깁니다. <laughs> 일체 열애 은 음성 발당 발단계죠. 발단계 많이 근한 다라니 이라는 큰 다라니로서 이 다라니는 큰 위덕음이 다 문장에 가득하고 듣는 곳에 가득하고 지혜의 갈무리에 가득하여 모든 부처님과 성문에 성취하는 것이나이다. 그 이름 자체가 그 뜻을 풀이하면 일체 열의 어은 음성 발 단계 많이 원만이라는 다란인데 그 이름을 풀이하면 큰 위덕음이 <clears throat> 다 문장에 가득하고 지혜의 갈무리에 가득하여 모든 부처님과 성문의 성취를 하게 하는 것이다. 이런 다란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여래의 곳에서 몸과 목숨을 다하여 청정한 계율에 편히 머무르고 우바새의 계율을 편히 머무르거나 또는 사미 계율에 머무르기도 하고 구적 계율에 머무르기도 하고 나름대로의 각각의 스님들의 단계에 따라서 계율을 지키는 거죠. 그렇게 한다면은 그 머무는 자가 큰 그릇이든 뭐 깨우치는 사람이든 또 깨우치지 못한 사람이든 그릇이든 그릇이 아니든 간에 만약 이 단계 많이 원만 큰 다라니를 받아, 이름 자체가 이 단계 많이 원만 큰 다라니를 받아 지니고 읽어 외우되 7일 낮밤 동안에 7일 낮밤 동안에 지혜롭게 관찰하는 방편으로서 항상 다섯 가지 쌓임을 관찰하고, 다섯 가지 쌓임이라는 온이죠. 온. 온이 뭐예요? 몸과 마음. 몸은 몸이라고 하는 색이라고, 색. 몸뚱아리 물질 색. 마음은 수상행식이죠. 그래서 다섯 가지 쌓임, 온의 무더기를 관찰하여 또 자주자주 이 단계만이 큰 다라니를 외워. 단계만이 큰 다라니입니다. 줄여서 위에서 얘기한 7일 밤 낮밤 동안에 100,000번을 배워 채운다면 다라니를 7일 낮밤에 100,000번을 계속 다라니를 외웠단 말이지. 그러면 그 사람은 이 다라니를 듣는 대로 받아 지니게 되고 한량없는, 그러면 한량없는 변제를 얻어서 찰제리, 바라문, 비사, 수도라 등 모든 중생, 그 사성제 계급인 모든 중생들이로 하여금 경신하는 마음을 내고 참 심신을 돈독히 하는 마음을 내고 또 생활의 물자가 풍복하게 하고 나아가 하늘의 도에 나아가 항상 친근하여서 부처님 앞에 태어나게 되나이다. 참 훌륭한 일이죠. 자, 이렇게 무진의 보살이 이렇게 일하면서 그 다음에는 주문을 외우겠죠. 자, 주문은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마하반야바라미.